다 함께 매일 기드리는 기도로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모든 나라에 가난하고 겁받는 이들을 지켜주시고 다툼과 분열의 상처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미움이 들끓는 곳에 넘치는 사랑이, 불의가 가득한 곳에 넉넉한 정의가 흐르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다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칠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어, 오늘 표제어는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입니다. 알다스헷. 히브리 민족이 당시 불렀던 노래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알다셋의 뜻은 멸하지 마소서 이런 뜻인데 뜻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멜로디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칠십오 편이 가사가 되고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알다셋이라는 그 당시에 불렀던 그 노래의 멜로디를 따라서 이 시편을 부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 노래는 당시 노동할 때, 그러니까 포도를 딸 때라든지 뭐 이런 과실을 딸 때 많이 불렀던 민요 같은 그런 멜로디인 거죠. 그래서 궁금하더라고요. 이 도대체 알라, 알다시앗이라는 멜로디가 어떤 멜로디일까? 그래서 찾아봤는데 어, 결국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히브리 민요가 어떤 것이 있나 이렇게 찾아보니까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민요가 아, 멜로디가 있더라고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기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약간 단조 느낌인데 요게 이제 히브리 민족들이 그 당시 옛날에 불렀던 그런 풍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의 멜로디로 오늘 시편 칠십오 편의 가사를 맞추어서 이제 부르는 거죠. 이 알다셋의 곡조에 맞추어는 시편은 총 네 편이 있는데 어, 오십칠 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이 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칠십오 편이 있는 겁니다. 저자가 아삽과 그의 후손들이고 아삽과 그의 후손들이 주로 찬양대에서 활동했다는 것을 감안할 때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칠십오 편은 주로 이제 제의적 기능으로 많이 활용되었다. 그래서 오늘 찬양에 대해서 좀 잠깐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찬양은 곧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라고 할 때 그 대화에도 대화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려고 할 때, 친한 가족들에게 돈을 빌려주기, 빌리고자 할 때 여러분 빌려줄 겁니다. 친하니까, 가족이니까, 급하니까. 근데 어쨌든 돈을 빌릴 때도 그 약간의 형식이 필요하잖아요. 만나자마자 야, 어, 삼천만 땡겨줘. 이게 좀 너무, 너무 안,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인격체와 인격체가 만나는데 갑자기 내 요구를 한다? 이게 안 맞아요. 그래서 어, 대화기 때문에 매너 있는 대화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과 기도를 할 때에도 그것을 우리는 찬양, 자백, 감사, 간구, 오래 기도를 드렸던 그 믿음의 선조들이 매너 있는 대화법을 우리에게 알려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인격체시고 감정이 있으신 실체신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 우리가 갑자기 그냥 방문을 딱 열고 말을 걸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나기 위한 좀 첫인사도 좀 나누시고 이렇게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찬양, 자백, 감사, 간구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은 원래 기도예요. 기도. 찬송가나 씨씨엠처럼 우리가 함께 부르긴 하지만은 사실 찬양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예요. 하나님을 칭찬해드리기 위해서, 높여드리기 위해서 그분이 이미 하신 일들, 현재 하고 계신 일들, 앞으로 하고 하실 일들을 어, 정형화된 가사, 유명한 작사자의 가사가 아니라 나만의 언어로 내가 어, 지어서 하나님께 이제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핵심입니다. 나만의 언어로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묵상해 보면서 나의 언어로 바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여러분, 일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지금 아삽과 그의 후손들이 지금 일 절을 나만의 언어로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이름이 가깝다. 굉장히 창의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 최근에 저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 놀라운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간증을 자주 듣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말이에요. 주의 기이한 일들. 한글 번역으로 하면 기이하다, 조금 신비롭다 이렇게 해석이 들릴 수 있지만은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원더풀. 야, 어때? Good. 어때? 베스트야. 어때? 원더풀이야. 판타스틱해. 그렇게 지금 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어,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 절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합니다. 잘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과 그 기이한 일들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원더풀하게 역사하시는 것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실 때에 그 찬양을 먼저 하는 대화의 포문을, 하나님과의 대화의 포문을 그 찬양으로 나만의 언어로 먼저 풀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기도를 하면서 찬양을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한 달, 두 달 하나님과 동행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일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한 번에 다 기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기도 노트를 씁니다. 중요한 기도, 응답받은 기도를 시작한 날짜 그리고 응답받은 날짜를 써요. 그러면 그 기도 노트 한 줄 안에 때로는 십 년이 들어가 있고 때로는 이십 년까지는 아니구나. 때로는 삼 년, 오 년이 그 기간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것들을 다 기억합니까? 제가 오랜만에 설교를 작성하면서 기도 노트를 다시 폈어요. 그랬더니 아, 놀라운 기도 제목이 있더라고요. 이천십팔 년 이월 십구일 날 겨울이었어요. 어, 저희 그때 당시 사택이 교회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층짜리 오래된 빌라였는데 아, 너무 춥고 이게 엘리베이터도 없고 장마철이 되면 막 천정이 비가 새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때 한 부목사 한 오 년 차 됐던. 그래서 불평을 그만하고 기도를 하자. 그래서 하나님 사택을 옮겨주시도록, 신축 빌라로 옮겨주시도록 기도 제목을 적었어요. 마침 그 당시 그 교회에서 교육관을 지으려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에 아, 하나님 그 교육관 위에다가 이렇게 사택을 이렇게 딱 신축으로 하면 좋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계획을 세워서 기도 노트에 기도를 했죠. 아, 이 년 뒤에 목양관으로 이사했습니다. 그 교육관 위에 사택을 짓는 게 계획대로 잘 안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해주셨죠. 교회를 옮겨주셨어요. 목양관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목양관으로. 여러분, 제가 이 년 내내 기도했겠습니까? 아유, 기도 못하죠. 다 매일 이 년 내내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뭔가 강력한 기도 제목이 생겼을 때, 아, 이거는 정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생겼을 때 노트에 적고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지만 이 년 내내 기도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기억하지 못하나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적절한 때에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또 그걸 다 기억 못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이 년을 기다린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이걸 다 기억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찬양할 것들이 차고 넘치는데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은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는가를, 여러분 흥겨운 리듬에 맞춰서 박수 치는 것도 찬양이겠지만은 나만의 언어로 시간을 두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떠올려 보는 것, 그리고 다시 나만의 언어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놀랍다고 하나님께 표현하는 것, 그것이 찬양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보너스로 더 놀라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어요. 왜, 왜, 왜 그러냐면 나보다 너 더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나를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그 방향성을 바라보게 되니까, 그러면 현재 있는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나보다 더 먼저 계획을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오래 묵상할 때 현재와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통찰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먼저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언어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보너스로 현재 나에 대한 더 정확한 통찰력을 얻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시인은 이제 계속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네. 하나님이 저희들을 검사나 판사로 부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재판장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낮추실 사람은 낮추시고 하나님께서 내려오게 하실 사람은 내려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판의 권한이 동서남북 이 땅에는 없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예요. 부와 귀와 재물과 권세와 강하게 하심과 크게 하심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많은 일들을 판단하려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모르면서 입술로는 죄 짓지 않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증인으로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오늘 골로새서에 나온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증인이면 증인답게 본 것에 대해서만 마치 음식에 소금을 뿌리듯이 절제하시면서 말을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 새벽에 은혜 가운데 기도하시고 응답받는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서 먼저 하나님과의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짧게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 그 여정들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역사와 흔적을 끊임없이 찬양하게 하시고 그 인도하심 묵상하며 앞으로 나아갈 통찰력도 얻게 하옵소서. 높이는 일이나 낮추는 일이 참 재판장이신 하나님께만 있음을 신뢰하며 입술로 죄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신뢰하면서 그 사랑 전하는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열여덟 개 교구의 금요권찰 예배를 통해 구역 모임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금요기도회를 통해 성도들이 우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 시간 이 새벽에 주님 동일한 경건의 습관을 따라서 주님 전에 나와서 고개를 숙이고 엎드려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 아버지 떠올려 보면서 주님께 인도해 가면서 찬양으로 경배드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 자물쇠를 채우고 소금으로 음식을 고르게 함같이 말의 절제함을 통해서 하나님 통찰력을 얻기를 원합니다. 제때에 합당한 말들을 우리가 하기를 원합니다. 하지 자로 생긴 은쟁반에 금사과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합당한 말들을 통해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